안녕하세요. 들꽃입니다. 아, 오늘은 아, 기왓장, 아마도 음, 이 기왓장은 최초의 기왓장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 연대는 잘 자세히 알 수 없지만 한 이백 년 이상 되지 않았을까요? 예, 이제 보시면 이제 최근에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기왓장 크기를, 크기를 비교하면 네, 아마 음, 절반 정도 크고 무게도, 무게도 엄청나거든요. 두께, 두께가 있기 때문에 아마도, 아, 처음에는 어, 그러니까 기왓장 수백 장이 기와, 어, 지붕 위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아마도 어, 개수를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크게 만들지 않았을까 추정해 봅니다. 그러다 보면, 어, 또 기왓장 올리는데 또 무게, 또 시공하는데 여러 가지, 어, 문제점이 발생하다 보니까 아마도 좀 줄여서 적어지지 않았을까 또 생각하고요. 또 우리 선조들은 아마 디자인 면에서, 어, 아마 최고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 또 디테일한 모양, 어, 전체적으로 지붕 이렇게 만들었을 때, 어, 좀 투박함보다 아마 좀 예쁘고 좀 정갈한 그런, 그런 걸 추구하려고 이렇게 적게 좀 줄여지지 않았을까 싶네요. 오늘은, 음, 이 기왓장에다가, 음, 땅채송화 세덤 종류인데요. 음, 이렇게 이제 이쯤에서, 음, 단풍이 들어서 되게 예쁘죠? 빨갛게 단풍이 들어서 오늘 기왓장 위에 수북히 한번 심어볼까 합니다. 얘들은 이제, 어, 등산이나 뭐 산행 가시다 보면 바위에 이끼 많은 곳에 보-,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런 것들 많이 서식해 있거든요. 아마도 이제 좀 양지 바르고 척박한 데서도 비교적 잘 자라고 강인한 식물이죠.
여러분들이 이제, 어, 아마도 이제 이렇게 작품 만들려면 일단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될 것 같아요. 어, 물을 밑으로, 어, 배수가 잘 되게 밑으로 빼느냐, 아니면 그냥 흘러 넘치게 만드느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이제, 어, 이렇게 보시면 얼굴이 그러니까 독립되어 있는 아이들, 좀 얼굴이 비교적 큰 아이들은 하나씩 독립적으로 띄어서 식, 식재해도 된다고 보, 보시면, 그런 아이들은, 어, 생명토나 또 아니면은 흙을 물에 개서, 그러니까 빗물이 침투 못하도록 완전히 굳혀서, 어, 위로, 밑으로 물을 받아낸 게 아니라 위로 흐르게끔 이렇게 식재해 놓으면은 비교적 잘 자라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이제 흙이 붙어 있는 거고, 이런 아이들, 이런 경우는 어차피 이제 밑으로, 밑으로 물을 빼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배수 문제도 잘 해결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음, 이런 거 식재 한번 해볼게요. 이제 이렇게 한 삼분의 일을 뜯어낸 다음에 오, 오늘 바깥에 비가 와서 천둥, 천둥 번개 치는 소리가 막 들리네요. 아, 저는 이런 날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음, 비 온 날은 좀 한가하고 이렇게 작품 만들어서 만들 때가 제일 행복하죠. 네. 오, 오, 후. 천둥 치는 소리 들리시나요? 네. 어, 비가 많이 올려나 봐요.
아, 이 정도만 해도 어우, 그냥 풍성한 느낌이 드는, 들거든요. 이 바닥이 안 보일 정도. 이제 보시면 이런 사이사이에 또 빈 공간 없게끔 생명초로 좀 꼼꼼하게 채워주시고, 또 이끼로 빈 공간 바람 안 들어가게.
이게 이제 <clears throat> 그 포트에서 빼면 식물이 타원형으로 이렇게 타원형으로 분이 만들어져 있는 있죠. 그러면 서로 또 타원형끼리 이렇게 닿다 보면 어, 그 삼각 지점이 생기거든요. 꼭 그 부분을 항시 잘 마무리 해 주셔야 되거든요. 이제 이파리가 다 가려져 있기 때문에 사실 이제 그 육안으로 잘 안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 이렇게 보면 식물이 닿는 면적, 원을 그러니까 상상하는 거죠. 어, 이렇게 이렇게 다 있으니까 어느 부위가 삼각 지점이 생기겠다 해서 그런 부위들을 잘 찾아가지고 꼼꼼하게 마무리 해 주셔야지 이 식물이 비교적 잘 자라거든요. 네, 그런 것들을 소홀히 하면 그런 부위로 계속 공기가 들어가면서 식물이 말라 죽는 거죠.
이게 둘, 넷, 여섯, 일곱 개, 일곱 포트 심었거든요. 정말 풍성하면서 어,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 시간만 지나면 음, 또 오늘 주변이 너무 시끄러워서 오늘 그냥 짧게 영상 마치겠습니다. 음, 여러분들도 이런 기왓장 또 우연한 기회에 이렇게 구하, 구하시면 또 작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